안녕하십니까. 서울 개인택시 바른소리티비 이영식입니다. 동부지부 송홍관 조합원이 진행하는 유튜브 채널 즐거운 개인택시를 예, 시청하셨거나 아니면 단톡방이나 카톡 그리고 입소문을 통해서 이미 이 많은 조합원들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재상정되었던 그 이천이십오 년도 임금 인상 예산안이 부결되었습니다. 이 부결을 시킨 정의로운 삼십일 명 대의원 몇몇은 이미 단톡방이나 입소문을 통해서 널리 알려진 사실이겠지만은 그 중에서도 백오십만 원을 고정적으로 회의를 하든 안 하든 그리고 받을 수 있게 하겠다. 그리고 이제 그 달콤한 유혹, 그리고 무언의 압력, 이런 것을 뿌리칠 수 있도록 그 삼십일 명 대의원들을 물밑에서 설득하고 그리고 결속시킨 노원지부 전병돌 대의원의 그 지도력을 우리 오만 조합원님들은 분명히 이 기억을 하고 그리고 높이 평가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에 덧붙여서 그 임금 인상을 부결시킬 수 있게 그 삼십일 명 대의원님들을 응원하고 또 그 이제 인상안에 찬성하는 대의원들을 질타하고 뭐 이렇게 하기 위해서 생업을 제쳐두고 참석하신 조합원님들이 그 희생정신과 참여정신에 대해서도 우리 오만 조합원님들이 격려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복지법인 감사직에서 해임이 되고 난 후 그 한솥밥을 먹던 그 복지법인의 이사들도 저를 찬선 이사장의 눈치를 살피느라고 저를 회피하고 그리고 멀리 그리고 해왔었고, 그리고 특히 그 동향이라고 우리 조합에는 직책을 보유한 그 직책자들이 각각 각각 그 출신 지역에 따라서 호남해, 호남해, 그리고 뭐 충청해, 서울, 경기, 서경해, 영남해 뭐 이런 단체가 있는데, 친목단체가 있는데, 거기에 제가 복지법인 감사였었고 새마을금고 양천지부 대의원이었었기 때문에 거기에 회원이었었는데, 이분들이 그 제가 해임이 되고 난 후에부터 저를 갖다가 예, 멀리하고, 그리고 회의가 있을 때 예, 통보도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추접스러워서 저도 거기에 뭐 매달릴 생각도 없고, 진짜 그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아, 경상도 의뢰 사나이 그러는데 그 우리, 우리 오만 조합원에 있는, 분포되어 있는 각 그 영남인들은 진짜 사나이다워요. 그런데 그 직책을 가지고 있는 그 영남회의 그 회원들 전체도 참 괜찮아요, 사람들이. 그런데 그 집행부 그 한 두서너 명, 요 사람들은 말이죠. 정말 내가 이래 눈여겨봤는데 해바라기도 그런 해바라기, 이게 영남이라는 그 자존심을 이 사람들이 다 구기고 추접스럽게 놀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되었어요. 예. 그런데 이런 그 참 추접스러운 사람들과는 달리 말이죠. 그 우리 각 서울 개인 택시 조합에 뭐 여러 개 단체가 많잖아요. 근데 그 사회적으로 말하면은 언론인 출신, 뭐 언론인들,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를 참 냉철하게 조합을 비판하고 지적하고 또 대안을 제시하고 이런 사람들이 그 모임이 있는데 그 단체명이 이제 조합의 눈인데 그 조합의 눈 그 공동의장이 두 명이 맡고 있는데 서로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안 한다 뭐 이런 그 뜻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그 한 분이 노원지부 정문준 씨, 그리고 또 한 분은 강서지부 그 플랫폼 유튜버죠, 김범래 씨, 그리고 이제 그 허드렛일 총무를 맡고 있는 그 은평지부 문기성. 예, 요번에 그 부결시킬 때 그 대의원회 때 은평지부 그 대의원 삼 명이 참 추접스러운 짓을 좀 했는데 은평조합원님들은 이걸 잘 보시고 보셨다면은 입에서 입으로 전파를 하셔서 그 문기성 그분 좀 젊은 사람인데 좀 꼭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은평지부에 그날 많이 오셨어요. 예, 우리 조합의 눈 회원이신 전영숙, 예, 홍일점이죠. 그분. 그리고 이제 우리 조합의 눈에는 예, 서병환 씨, 그리고 강동지부 김종국 씨, 양수정 씨, 그리고 이제 그 남서지부의 이강유, 그날은 좀 일이 있어 참석을 못 하셨는데, 이런 분들이 이제 그 조합의 눈을 예, 형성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예, 저를 받아주셔서 제가 이제 제일 막내죠. 그 우리 조합의 눈이 그날 그 활동을 우리가 진짜 주도적으로 했다. 저 덕분에 저도 이제 거기 가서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뭐 예산안 승인 절대 반대, 결사 반대, 뭐 이러고 이제 그 마스크에 엑스표 해가지고 이렇게 있으면서 그날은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처럼 그러니까 뭐 방해를 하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그리고 회의도 매끄럽게 진행을, 진행이 됐다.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그 많은 조합원들이 참여를 하셨는데요. 그 여성혁신에 그분들도 이제 자발적으로 그분들이 자기들끼리 이제 그 회장 인솔하에 그 지금 현 회장은 양천지부 그 이영자 여성조합원, 그리고 전 회장이신 강서지부 서원자 전 회장님, 그리고 회원들 다수, 또 이제 은평지부의 그, 그 똑순이 <laughs> 전 대의원이었죠. 신현주. 그리고 이십 대 지부장을 출마했다가 뭐, 어, 석패를 하셨고, 그리고 이제 여성 역을 그 일당백이죠. 조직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을 모르는 분이 없어요. 그 이제 정의로운 그 김종남 여성조합원. 그리고 이제 광화문 타다 집회 때 아마 이분이 그 저기 사회를 봤다 하는데 제가 잘 몰라봤어요. 그 송파지부 뭐 강명자 여성조합원. 그리고 뭐 이제 조합 바로 세우기에 김은한 씨, 또 이제 서평회의 박원섭 전 의장, 그리고 그 이름이 젊은 사람인데 제가 이름을 어, 박정혁, 예, 그분, 그리고 이제 또 뭐 동부집의 이강윤 씨, 그리고 개인택시 연대의 특히 그 이재훈 의장님, 뭐 이렇게. 그리고 내가 일일이 이제 그 이름을 잘 몰라서 오늘 여기서는 거명을 하지는 못하지만은 진짜 그 조합원님들이 참석을 하셔서 참 박수도 치고, 그리고 때로는 뭐 질타도 좀 하고, 그렇게 해서 그 회의가 잘 끝나서 부결시켰어요. 여하튼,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덧붙인다면은 차순선 이사장도 아마 뭐 연합회로 가신다 이렇게 뭐 이렇게 확정이 돼서 그런지 아니면은 예, 하여튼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그 회의하던 그 진행하던 그 모습과 이번에 그 회의하던 모습은 확연히 차이가 났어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 그 회의를 진행할 때는 안건이 인상이냐 동결이냐 찬성이냐 반대냐, 그러니까 뭐 아니면 또 뭐 이런 식의 그 정말 그 뭐 막가자 뭐 이런 식의 안건을 상정했는데, 이번에는 직책 그 수당 그 지부장 상조민원실장 대의원 고정급여 수당 이것을 부결이 되더라도 이 직책자들 이게 부결이 되더라도 이 부결 안에 직원 직원들 그 임금 인상은 삼 점 오 퍼센트, 요거는 여기다가 포함을 시키자. 즉 말해서 부결이 되더라도 직원들은 물가 인상 등 뭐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이거는 좀 해줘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합리적으로 그 반대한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 반대한 대의원들도 이 부분을 그 얘기를 했던 것이에요. 예, 우리 직책자들은 우리 조합원들하고 똑같은 입장이니까 우리가 어려우니까 이거는 우리가 염치가 없어 못 올리겠다. 그러나 우리가 일을 부려먹는 직원들에 대해서는 좀 인상을 시켜주는 것이 좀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차순선 이사장이 아주 안을 뭐 이거 아니면 이거다 이렇게 막 까는 안을 내놨는데 이번에는 그 안 자체가 이렇게 올라왔다. 그래서 직원들은 삼 점 오 퍼센트 인상을 이제 혜택을 보게 되었죠. 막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날 그 회의에서 그 주장한 그 반대하는 그 인상안에 반대한 그 대의원들의 주장이 뭐냐 하면은 지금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문제가 이직금인데, 그리고 참석한 그 조합원들도 이직금이 그 해결 방안이 먼저냐 아니면은 여러분들 그 임금 인상이 먼저냐, 왜 순서를 거꾸로 하느냐, 뭐 이렇게 질타하는 를 했어요. 그러니까 차순선 이사장도 그 안을 받아서 차순선 이사장이 뭐라고 했냐면은 이걸 우선 해놓고 그 다음에 또 티에프팀을 예, 꾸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제가 그 말 끝에 이제 참, 아, 저 사람 왜 자꾸 저 마지막 가면서까지 저 고집을 세우나 이리고 이제 그 회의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전병돌 대의원이나 뭐 이런 분들한테 이제 수고했다고 얘기를 하면서 이 티에프팀에는 반드시 지부장이 이번엔 들어가야 된다. 그 근거를 제가 이제 이렇게 이 자리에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예, 복지회 규정입니다. 규정이고 여기 그 이제 보면은 십이 조, 십이 조, 십이 조를 보면은요, 임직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그 못이 딱 박혀 있어요. 여기에 임직원을 어떻게 두냐 하면은 복지회는 회장 일, 부회장 일 명, 그 다음에 본부장 일 명, 그 다음에 지부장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지부장. 각 지부별 일 명, 그 십팔 명이죠. 그리고 이제 뭐 운영위원, 뭐 감사, 이제 여기서 감사. 그런데 이 회장은 조합 이사장이 맡고, 부회장도 조합의 부이사장이 맡고, 본부장은 원래 이제 김현도 본부장 임명된 사람이고, 그리고 지부장 여기에 십팔 명, 이 지부장들이 임원으로 들어가 있단 말이죠. 임원으로. 그리고 이제 감사도 조합 감사가 겸임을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분명히 못이 박혀 있는데 지금까지 우리 그 복지 이직금에 관해서는 전부 다 그 이사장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그 지부장들을 배제하고, 지부장들 역시도 자기 그 밥그릇을 못 찾아 먹고 그냥 조합원들이 이직금 문제 얘기하면 아, 중앙에서 빨리 그 대의원들이다 이렇게 회의를 해서 이걸 해결책을 세워야 되는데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법원 판결에 뭐라고 나왔냐 하면은 조합과 복지회는 별개의 독립단 비법인 단체라고 이렇게 판결이 났어요. 그러니까 지금식으로 티에프팀을 뭐 조합원 이 명, 뭐 대의원 이 명, 지부장 이 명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정당성이 결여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티에프팀을 꾸릴 때는 반드시 이사장, 뭐, 뭐 부이사장, 부, 뭐 이렇게 해서 지부장들 주축으로, 지부장들, 지부장들 주축으로 이것을 티에프팀을 꾸려서 거기서 도출, 처음부터 지부장들이 이거를 가산점 제도 폐지, 뭐 수익 재원 마련 이런 걸 처음부터 끝까지 알아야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안이 만들어졌을 때 조합원들에게 직접 설명을 하고 설득을 하고, 그리고 탈퇴한 조합원들, 그리고 신규 가입자들 이 집으로 오잖아요. 반드시 가입, 가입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설득할 수 있는 걸 뭘 알아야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법에도 우리 복지 규정에도 지부장들이 참여하게 돼요. 그러니까 지부장 역할이 이 이직금에 지금 제삼자가 아니라 멀리 떨어진 사람이 아니라 가장 음, 가깝게 직접 이사장과 함께 이 이직금 대책을 세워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만큼 지부장의 역할이 중요하다. 예, 이, 이 말씀을 드리니까 차순선 이사장은 그 이런 점을 다시 한번 그 정관을 그 복지 규정을 살펴보시고 내 말이 이영식 말이 틀렸나 맞나 이것도 확인하시고 어떤 것이 정당성이 있는가 이것을 심사숙고하셔갖고 티에프팀을 꾸리든지, 티에프팀 뭐 그렇게 꾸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지부장 회의로 대처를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에, 그날 그 부결이 되니까 차순선 이사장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자, 대의원님들이 부결시키시니까 저 못하잖아요. 저 지금 십구 대, 이십 대 뭐 지금 이 그런 투로 말씀을 하셨어요. 에, 내가 지금까지 내 마음대로 한 건 단 한 번도 없다. 다 이사회 대의원의 결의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야 그것이 법적으로 효, 효력을 발휘하는 것인데, 왜 이 모든 것이 그동안에 전화 그리고 또 이 야권 그 대의 저 조합원들이 차순선 이사장 한 사람만 공격을 했다. 이 기회에 분명히 우리가 넘고 가야 될 것은, 자, 우리가 육만 칠천 원 이 이것 때문에 우리가 구백여억 원이라는, 예, 미지급금이 이제 이게 구백억 원이에요. 구백여억 원에 도달했다고 그러는데 이 미지급금이 발생된 원인은 육만 칠천 원이란 말이에요. 이것을 그렇다면 그 육만 칠천 원을 만들 때 이렇게 하자고 했을 때 그 발의를 한 사람들이 이 사람 말이에요. 이사. 처음에 아이디어는 차순선 이사장이 냈다고 치자고요. 그럼 이사들이 이거 안 됩니다. 이런 거 안건 올리지도 마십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아, 맞습니다. 좋은 생각이네요. 그리고 대의원들, 대의원 십구 대 대의원들이 아, 그거 참 좋은 생각입니다. 어, 이렇게 찬성을 해줬잖아요. 그래서 육만 칠천 원 이 정책이 돼갖고 구백억 원이 생긴 거예요. 그 미지급금이. 그렇다면 공동의 책임이 있는 겁니다. 십구 대, 십구 대 대의원들 이사들 잘 보십시오. 십구 대 이사들 말이죠. 이분들은 솔직한 얘기로 그때 당시에 국철희 전 이사장하고 이 차순선 이 신진 세력하고 이제 붙었어요. 싸움이. 세력 다툼을 하는데 그날 그 이사들을 나름대로 이제 성원을 해가지고 이사들을 선출을 했어요. 그게 일월 십오일인가 아마 그, 그랬을 거예요. 그날 서로 몸싸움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양쪽 측, 측, 측에서. 그런데 그날 에, 차순선 그 국철희 전 이사장이 그 직무정지 <laughs> 그게 가처분이 인용이 된 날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힘이 빠지고 그 몸싸움을 막아주고 거기 저도 일원이었었단 말이에요. 그 이사들을 탄생, 십구 대 이사들을 탄생시키게 한 그 의장이 뭐 그때 강경원인가? 어, 좀 용마주고. 그리고 이제 뭐 쉽게 얘기합시다. 양천에 뭐 저, 저, 김태환, 뭐 강서에 뭐 저 이광림, 뭐 이런 대의원들, 뭐 나머지는 내 기억을 자꾸 우리 옆에 있는 지니까 이분들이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개인적으로 신세를 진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그 회의를 할 수 있게 뽑힐 수 있도록끔 이십 대에서는 이사가 되려고 그 와이티엔에서 보도가 됐잖아요. 뭐 하나 앞에 이천씩, 이천만 원씩 이렇게 걷어서 이렇게 대의원들에게 뿌릴 자금을 마련했다. 이 사람들은 그때 공짜로 된 거란 말이에요. 공짜로. 거기에 일조를 한 사람이 이영식이에요. 이영식이도 힘을 보탰어요, 거기서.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양천 대의원, 강서 대의원들이 이영식이 감사직에서 해임을 할 때 차순선 이사장이 혼자 자기가 해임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조합 대의원회에서 이영식이를 해임시키는데 이제 그 위임을 해달라고 하니까 거기에 그 나한테 신세를 졌던, 그리고 평소에도 형님 동생 하던 사람이 양천지부 김태환 이사, 강서지부 이광민 이사, 이런 분들이 벌떡벌떡 일어나고, 양천에 평소에 형님 동생 하던 지금 현재 민원실장으로 앉아있죠? 박선하 민원실장, 그리고 전 회장 주영옥 씨, 뭐 이런 분들이 벌떡벌떡 일어나가지고 이영식이 자르라고 감사직에서. 이게, 이게 사람이 살아가면서 할 짓이었습니까? 나는 진짜 그 이렇게 개인택시의 그 조합에서 조직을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그 정말 그 살아가면서 은혜도 모르고 이런 거 보면서 참 어떤데 회의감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든지 이렇게 비인간적으로 그 정말 이런 사람들은 우리 조합원들이 알고 냉정한 심판을 해줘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에서 이제 제가 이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존경하는, 네, 조합원님, 이 사월 십일 날, 십일 날 우리가 생각했던 연합회장 선거가 에, 실시 예정이라고 공고가 됐어요. 그러면은 이 전국 개인택시 연합회장의 당선, 차순선 이사장은 이 당선이 되는 날이거든요. 당선. 이 지금 현재로 봐서는 상황, 그렇게 저는 알고 있어요. 모든 이 정보가. 이 당선이 사월 십일 날 다섯 시 수표 끝난 이후에는 이 차순선 이사장의 신분이 전국 개인택시연합회 연합회장, 연, 연합회장, 그거, 회장 당선인 신분이 되는 거예요. 당선인.
그렇다면은 제가 바라건대 차순선 이사장이 그동안에 참 우여곡절도 많았고, 그리고 그분이 나하고 맨 처음에 얘기했던 부분이 있거든요. 아, 형님, 나는 제 얘기할 때 형님 나는 명예회복만 하면 예, 모든 것을 뭐 다 후배들한테 내려놓겠습니다. 이런데 이 사람이 이제 명예회복, 명예회복했잖아요. 아니, 우리 서울 개인택시조합에 선거로 치면 다섯 번씩이나 이사장에 당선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이걸 전무후무한 사실이에요. 명예회복 충분히 됐어요. 이제 거기다가 또 전국 십육만 개인택시에 당선인 신분이 되는 거예요. 별 탈이 없다면. 그런데 이 연합회장 선거가 왜 사월 십일로 갑자기 앞당겨졌느냐. 뭐 여러 그, 이, 이, 참 이 조직을 이래 잘 아는 사람들 얘기가 선거는 아마 오월 말경이나 유월 초경에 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 전격적으로 사월 십일 날 이 발표가 됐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모든 단체의 당선인과 그리고 후보자의 신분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혹시 이 사월 십일로 땡겨진 게 이렇게 빨리 나온 이유가 혹시나 광역수사단 수사가 광역수사단 이 발표가 좀 빨리 나는 거를 염려해서 당선인 이미 당선이 된다면은 그 다음에 이제 법적으로 뭐 일 심, 이 심, 삼 심 이렇게 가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것이 이렇게 앞당겨지지 않았나, 뭐 이건 저 혼자만의 생각입니다. 어쨌든 당선이, 당선이 신분이 되면은 이제 그동안 진짜 그 차순선 이사장이 이룰 거 다 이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우리 조합 입장에서 봤을 때는 빨리 하루라도 이사장이 바뀌어야 돼요. 바뀌어야 되니까 차순선 이사장이 사월 당선이 확정된 사월 십일 이후인 사월 십일일 날 서울조합 이사장직을 사표를 제출하는 날, 그렇게 되면은 또 그렇게 해야지만은 차순선 이사장이 우리 조합원들한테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그 봉사랄까 희생이랄까, 뭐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사월 십일일이면 오월달 안에 우리가 선거를 치러서 이 산적한 이직금 문제, 이 이직금 문제예요. 이거 해결하고 그리고 그걸 계기로 해서 옥만조합이 하나가 되어서 다시 발전하는 전국에서 어떤가는 서울 개인택시 조합이 될 수 있도록 차순선 이사장의 그 결단, 이것이 저는 간절히 그리고 정말 간곡히 예, 당부를 드리고 호소를 합니다. <laughs> 마치겠습니다.